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수korea 로또티비입니다. 오늘 휴일인데 어떻게 잘 지내고 계셨죠? 네, 어, 팔백육십육 회차 어, 열심히 분석을 해서 이번 주에는 뭐 좋은 일이, 예, 또 행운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팔백육십육 회차 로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는, 어, 번호가 이렇게 나왔어요. 어, 지난주에 삼 번이 나오고요. 보너스볼 이 번, 그 다음에 십오 번, 그 다음에 이십이 번, 그 다음에 삼십이, 삼십삼, 그 다음에 사십오 번 이렇게 나왔죠? 네, 그렇게 나왔고요. 어, 이번 주에는 삼 번이, 삼 번대가 이렇게 삼 연번이 나올 것인지, 또, 어, 이 번 옆에 있는 숫자 일 번이 나올 것인지, 아니면 또 삼 번 옆에 있는 사 번이 다시 한번 나올 것인지, 어, 그렇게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어, 나오지는 않지만 우리가 십 번, 십일 번부터 십 번, 칠 번, 육 번 이런 순서대로 또 한 수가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여기서부터 십 번, 칠 번, 다음 수 육 번 이런 그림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십 번인데 십 번이 한 칸 띄우고 십 번, 한 칸 띄우고 또 십 번 해서 이 십 번이 이번 주에 예상수로 편입이 됐고요. 그 다음에 십삼 번, 어, 여기 보면 십육, 십삼 다음에 십일이거든요. 여기 십육, 여기 십칠, 십육, 십삼, 십일, 십칠, 십육, 십삼, 십일 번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그림이 요 그림 흐름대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수로는, 어, 십오 번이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 수로는 십삼 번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십삼 번 나온 다음에 예, 십사 번, 십일, 십삼, 십사 이렇게 이제 이런 그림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보시면 십오 번이 나왔기 때문에 십오 번 다음에는 십칠 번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보면 십오 번이 나온 다음에 십칠 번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십육 번이 다시 나오거든요. 예, 그런 그림을 지금 그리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십오 번이 나온 다음에 십칠 번, 그 다음에 십육 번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그런 그림을 그리지 않는지 그렇게 한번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도 여기서도 뭐 그렇게 많이 갔어요. 십칠, 십육, 십칠, 십육, 십칠, 십육, 십칠, 십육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십삼까지 해서 이제 요때, 요때 이제는 흐름이 왔었고요. 그 다음에 두 칸 띄우고 십칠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십육, 그 다음에 십오까지 십칠, 십육, 십오 그런 흐름으로 이게 흘러내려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십칠 번이 나오지 않냐. 그 다음 수는 십칠 번이 나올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십이 번이 나왔어요. 정확한 그림이 여기서 이십이가 나오고 이십일이 나오고 또 이십일이 나와서 이십이가 나왔죠. 아, 요 그림은 정확한 그림이었어요. 그래서 이십이 번이 나왔고요. 그 다음 수 이십삼 번이 예, 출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십오 번 다음에 여기서 이십칠 번이 나오고, 여기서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이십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십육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이십, 이십육, 그 다음에 이십칠, 이십육, 이십팔, 그 다음에 이십, 여기가 이십육이죠? 이십육, 그 다음에 여기가 이십팔, 그러니까 요, 요 그림이에요. 이십팔, 이십칠, 그 다음에 두 칸 띄우고 이십팔, 다음에 이십팔 다음에 다시 이십칠. 그래서 이십칠 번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요 이십팔, 이십칠, 이십팔, 이십칠이 반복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이십칠 번을 했고요. 그 다음에 삼십이 번이 나온 다음에 삼십 번이 나오거든요. 삼십이 번이 나오면 삼십 번이 나오기 때문에 삼십 번으로 한번 가봤고요. 그죠? 이십팔 번이 나온 다음에 두 칸 띄우고 삼, 삼십 번, 이십팔 번 나온 다음에 삼십 번, 이십팔 번 나온 다음에 삼십 번, 이십팔 번이 나온 다음에 삼십 번 이렇게 가요. 그래서 이십팔 번이 나온 다음에 두 칸 띄우고 삼십 번, 또 삼십이 번이 나오면 삼십 번. 그래서 삼십 번이 어, 요 숫자인데 여기서 요 숫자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번은 삼십삼 번. 삼십삼 번이 한 번 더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되지, 되지 않으면 이월수로 삼십삼 번이 다시 한번 나올 수도 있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삼십육이 이번 주에 나올 줄, 삼십오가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한 삼십오 번을 한번 다시 한번 기대해 보고요. 삼십오가 나왔을 때 삼십육, 삼십팔이 나왔을 때 삼십육, 그 다음에 삼십팔 아니면 삼십칠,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여기서 삼십 번대, 여기서 이제는 한 수 정도는, 한 수는 꼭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그렇게 해서, 어, 예상 구간별, 어, 분석을, 어, 이렇게 마치려고 하고요. 그 다음 분석은 이제 미출현 번호, 어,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출부터 사 출까지 총 이십일 수 나왔고요. 네, 그 다음에 예상 출현수는 삼 수 정도 예상되고요. 오 출에서 구 출까지 구 수 해서 이 수 정도. 그 다음에 십 출에서, 어, 삼십육 출까지 총 십사 수에서 이 수 해서 총 사십오 수 이렇게, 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십 회차 분석인데요. 어, 지난주 당첨, 어, 여기서 십 회차 분석에서, 어, 팔백육십사 회차에는 육 수가 다 나왔고요. 팔백육십오 회는 오 수가 나왔죠. 어, 여기서 이제 이번 주에는 몇 수가 나올 것인지, 어, 이번 주는 최소 사-, 뭐 사 수 이상 나오지 않을까. 사 수에서 오 수 이상은 나오는 것 같아요. 또 워낙 여기에 나와 있는 숫자들이 또 이렇게 보기에는 얼마 안, 몇 개, 몇 개가 안 되는 것 같지만 많아요. 이게 숫자가 제가 쉬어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오 수, 오 수에서 육 수는 나오, 나오는 것이 맞다. 대신에 우리가 예상수, 어, 삼 끝, 예, 이번 주는 삼 끝 예상수를 봐야 되지 않을까 해서 삼 끝을 제가 모아봤습니다. 이런 숫자들 유심히 봐야 될 것 같고요. 삼 끝수. 예, 그리고 여기서, 어, 빠진 숫자들, 당번이 빠진 숫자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사십 번대는 다 이, 저 안에 다 있고요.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끝수 분석, 끝수 분석을 했는데, 아, 요거에 대한 끝수 분석을 했어요. 어, 했는데, 지난주 이렇게, 어, 삼 끝이 이렇게 한 칸 띄고 두, 두 번 나오고 두 번 출연하고 한 번 쉬고 또 출연하고 한 번 쉬고 또 출연하고 이번 주에 한 번 쉴 건지 아니면 또 이렇게 두 개가 나오고 한 번이 나올 건지 요것도 한번 요 구간을 요 구간으로 봤을 때는 한 칸 쉬고 나오고 한 칸 쉬고 나오고 하는 그림이거든요. 근데 어쨌거나 이 끝수 분석을 보면, 어, 칠에다 육을 더하면 십삼이거든요. 그래서 십삼, 삼 끝이 예상이 되고, 되지 않으면 삼 마이너스 일은 이 끝, 이 끝이 안 나왔거든요. 지난주에 이게 빠졌어요. 빠졌기 때문에 이번에 이, 아니면 예상 끝수가, 어, 이 끝으로 나올 수도 있다. 그러면 이월수에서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래서 이렇게 대신에 이, 이, 이 끝은 잘 안 나왔어요. 그래서 그동안 한동안. 그 다음에 여기, 어, 칠 끝 정도, 이, 이 사 끝 같은 경우, 어, 이렇게 나왔고요. 한 번 나오고 두 번, 한 번 쉬고 두 번 나오고 한 번 쉬고 한 번 나오고 이렇게 나왔고요. 영 끝은 이렇게 나왔고요. 세 번 쉬고 나왔고요. 또 구 끝은 안 나와 두 번 쉬고 나오고 쉬고 이번에 한 번 쉬었죠. 이번에 나와, 음, 이번에는 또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아무튼 뭐 요 끝수 분석은 이렇게 해서 참고를 한번 해 주시고요. 어, 이번 주, 음, 좀 더 연구를 많이 해서 또 반자동도, 어, 연구를 많이 해서, 어, 올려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요. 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려고 합니다. 어, 매주, 어, 좋은 자료를 올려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어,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아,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어, 댓글도 많이 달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